넓고 푸른 섬 사랑섬에는 아주 크고 아름다운 나무 푸푸가 살고 있어요. 사람들은 푸푸가 주는 열매를 따먹기도 하고 푸푸에게로 와 휴식을 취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곤 했지요. 푸푸야, 오늘도 참 멋지구나. 푸푸, 네가 있어서 사랑섬이 더욱 아름답단다. 고마워. 지나가는 사람들이 함박 웃음을 지으며 인사하자 푸푸의 얼굴엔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지요.
난 내가 좋아, 정말 난 내가 좋아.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친구, 너는 특별해. 내가 자랑스러워. 너만 보면 난 행복해져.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사랑섬에는 연기를 내뿜는 배들이 드나들기 시작했어요. 우, 우. 배를 타고 온 많은 사람들은 행복해 보였지만 사랑섬은 조금씩 더러워지기 시작했지요. 아, 이렇게 아름다운 섬에 큰 건물을 지으면 사람들이 더 많이 찾아올 텐데. 그러게요. 나무들을 베어 공장도 지으면 아주 좋겠어요. 여행객들은 사랑섬에 건물과 공장을 짓기를 원했어요. 그 뒤로 사랑섬에는 쓱 쓱 나무 베는 소리가 들리고 쿵쾅 쿵쾅 건물 짓는 소리도 요란하게 들렸지요. 사랑섬 주민들도 덩달아 바빠지고 서둘러 지나가느라 푸푸를 봐도 더 이상 인사를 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의 얼굴에선 웃음도 서서히 사라졌지요.
나무야, 나무야, 아름다운 푸푸야. 우리가 상처 줘서 마음 아프지. 나무야, 푸푸야, 행복해지거라.
푸푸는 예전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몸은 점점 어두워져 갔고 쓰레기들이 푸푸의 몸을 아프게 했지요. 사람들은 푸푸를 찾지 않았고 푸푸는 혼자 외롭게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쉬, 쌩, 쌩, 쉬. 그런데 비바람이 몰아치던 어느 날이었어요. 봄이라는 아이가 푸푸 아래에서 비를 피하고 있었어요. 어휴, 흠뻑 젖을 뻔했네. 여기에 나무가 있어서 다행이야. 그런데 나무가 어디 아픈가 봐. 비가 그치자 봄이는 나무에 널려있는 것들을 치워주고 친구들을 불러서 나무 곁에서 함께 놀았어요. 봄이와 친구들은 매일매일 나무를 찾아왔고 푸푸는 아이들의 좋은 놀이터가 되어주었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점점 사랑섬에 퍼져나갔고 아이들과 푸푸를 보면서 어른들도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우리 예전의 섬으로 돌아갑시다. 지금 사랑섬이 너무도 아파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 다시 아름다운 사랑섬을 만들어 보아요. 사람들은 힘을 모아 쓰레기를 치우고 나무들을 다시 심었어요. 푸푸도 사랑섬도 예전처럼 아름다워지기 시작했지요.
난 내가 좋아, 정말 난 내가 좋아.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친구, 너는 특별해. 내가 자랑스러워. 너만 보면 난 행복해져.
이제 푸푸 곁에 항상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서로서로 인사를 나누고 이야기꽃을 피웠지요. 사랑섬과 푸푸, 사람들의 얼굴엔 행복한 웃음이 다시 활짝 피어났답니다.